안녕하세요. 당신의 새로운 비상을 응원합니다. 법무법인지름길 차혜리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기업들이 법인회생이나 파산을 많이 하잖아요.
네.
큰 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 대표님들이나 개인 사업자분들도 폐업을 해야 되나 좀 고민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폐업과 파산 이 두 가지 절차의 차이점이 좀 어떻게 되는지.
폐업과 파산은 완전히 다른 성격과 목적을 가진 법적 절차입니다. 먼저 폐업은 세무서에서 진행하는 행정적인 절차로 단순히 영업활동을 중단하고 사업자 등록을 말소하는 절차입니다. 폐업은 단순히 영업활동을 중단했다는 의미일 뿐 기존에 발생한 채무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반면에 파산은 법원의 감독하에 진행되는 사법적 절차로서 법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채무 문제를 법적으로 정리하고 해결하는 절차입니다. 특히 파산 절차는 채권자들의 권리도 함께 보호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사업을 종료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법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부채를 누가 어떤 법적 절차를 통해 정리할 것인가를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판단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가 개인이 혼자서 하기에는 좀 쉽지는 않겠네요.
서류가 일단 많이 들어가고요. 기본적으로 대차대조표나 재무제표나 장비나 설비 다 환가를 해야 되고 그 목록을 다 적어야 되기 때문에 개인이 혼자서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개인 사업자 하면 되는데 법인 사업자로 바꾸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
법인이 아무래도 좀 독립적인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책임도 개인이랑 법인이랑 나눠져 있잖아요.
네.
법인 대 법인으로 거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볼 때는 개인 사업자보다는 법인으로 진행하시는 분도 꽤 있고요.
네. 사업자분들이 법인 파산 진지하게 이제는 좀 고려해 볼 시점이다 라고 하는 게 어떤 것들이 좀 있을지.
네, 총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총 자산의 가치보다 총 부채가 현저하게 초과하여 정상적인 영업활동으로는 도저히 채무를 변제할 수 없는 상황일 때입니다. 둘째는 다수의 채권자가 존재하면서 각각의 채무 금액도 상당히 큰 규모여서 개별적인 협상이나 변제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입니다. 셋째는 비록 대표자가 연대보증을 하지 않았더라도 향후 채권자들이 적극적이고 지속적인 추심활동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경우들에는 법원에 파산을 신청하여 법적 절차에 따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채권자와 채무자 모두에게 더 바람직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법인 파산의 경우에는 이제 연대보증이라는 게 또 있는데.
연대보증은 기업 대출하시거나 개인, 법인 간 채무 계약서를 작성하시더라도 법인이 망해버리면은 법인 재산으로 다 변제를 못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위험 때문에 대표자 개인이 연대보증으로 내가 나의 재산으로 채무를 변제하지 못하면 다 책임을 지겠다 하고 연대보증 서명을 하시게 되거든요. 신용을 담보로 대출이 또 나가는 경우죠.
파산 절차가 실제로 진행되면은 법인이 보유하고 있던 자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런 거는 좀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파산 절차가 진행되면 법원에서 공정성과 전문성을 갖춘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게 됩니다. 이 파산 관재인이 법인이 보유한 모든 자산을 면밀히 조사하고 공정하게 평가한 후 법적 절차에 따라 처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마련된 금액을 채권자들에게 이제 공평하게 분배하는 절차를 진행하게 되고요. 이러한 모든 절차가 완료되면 최종적으로 법인은 등기부상에서 완전히 말소되면서 법적으로 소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법인 파산이 끝나면은 등기부등본에서 말소가 되는.
예, 예, 예. 폐업만으로는 답이 없으니까 법인 파산을 진지하게 고려해 보시고요. 법인 파산 고려하시면서 저희 법무법인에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니까요. 한번 문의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사업 정리를 고민하고 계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강조드리지만 반드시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진행하셔서 후에 폐업, 파산 또는 법인회생 중 어떤 법적 절차가 본인의 상황에 가장 적절할지 종합적으로 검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